네, 광야소리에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 오 분이 계속되고 있네요. 창조의 다섯째 날 목요일 Thursday 팔월 십팔 일이네. 팔일팔. 예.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문안하며 광야 소리가 들리는 모든 종들이 어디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구속과 치료와 회복과 큰 소망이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권에 올라온, 지금 막 올라온 그 영문 묵상인데요. 특히 절망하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어, 희망을 주네요. 특히 다니엘 십이 장 구 절에는 다니엘아 갈지어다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봉함하고 봉함하라 그렇게 했어요. 어, 그러나 이제 다니엘서는 이, 마, 이 마지막 때는 다 풀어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I am flipping the script upside down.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뜻인데요. 예, 고통하고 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감동이 전해지고 있네요. Daughter, I love you. 딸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I see your struggles and pain. 나는 너의 고통과 그 아픔과 슬픔을 안다. And I tell you. 그러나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 Soon you will be soaring high on wings like eagles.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너희들은 곧 독수리가 그 날개침을 통해서 솟구치듯이 곧 너희들은 올라갈 것이라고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 Leaving behind all limitations and hindrance that have weighed you down. 너희들을 이 땅에서 묶어놓고 있는 모든 무게들을, 그 모든 장애물과 제한들을 뒤로 하고 독수리처럼 높이 솟구치게 될 것이다. You will arise in my power and authority to proclaim my name, my truth and my judgment. 너희들은 나 예수 그리스도의 파워, 힘과 authority, 권세와 이 모든 것들을 나, 나의 진리와 나의 심판을, 나의 이름을 너희들은 선포하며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휴거의 순간이 오기를 바랍니다. You will be heard far and wide and will be mighty to prevail against all darkness. 너희들은 이 세상의 모든 어둠이 덮여 있지만 그 모든 어둠을 완전히 극복하게 될 것이다. Nothing will stop you. 어떤 것도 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과 나를 믿는 용사들을 이 땅에 얽어매고 붙잡아두고 제한될 것은 없다. You are at a point of no return and you can only keep moving forward. 너희들은 아무도 그 자리에서 돌이킬 수 있게 할 사람은 없고 계속해서 moving forward, 앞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뒤로 갈 시간이 없어요. And every day that passes by is a day you are close to your revealing in that you will arise and shine in my glory. 모든 날이 하루하루 지나감으로 한날 한날이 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나고 나타내며 will arise, 일어나는 그 놀라운 revealing, 탄생과 그 모든 열려짐의 순간으로 계속 하루하루가 더 가까이 가고 있는 것이다. Nothing will stop you and nothing will stand in your way. 아무도 너의 길을 막을 사람이 없다. For the time is now here that my army arises to fulfill my purpose. 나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나의 목적을 이곳에서 이 시간에 계속 이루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my army, 군사로 봅니다. 군대로 보아요. It will be a rude awakening to the many who have not come to the truth. For there will be no more time to think on it. 많은 사람들이 뒤늦게 진리로 깨어서 다가오겠지만 더 이상 그들은 준비할 시간이 없게 된다. You either believe or you don't, and at that very instant your fate will be sealed. 모든 인류들이 그것을 믿든 믿지 않든 각각의 운명은 결정지어야 될 것이다. Fate will be sealed. 각각의 운명이 예수님 안에서 결정된다는 겁니다. 믿건 안 믿건 중요한 게 아니고 각각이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이 fate will be sealed. 각각의 운명이 영원히 결정되어진다. This is an act of my mercy toward man, giving him another chance to choose me. 이 모든 것은 내가 인류에게 주는 마지막 긍휼의 시간이 될 것이고 to make their ways straight and come out of the lies they have been living and believed in. 그들이 평생 속고 속아온 인생에서 완전히 나와서 그들이 곧게 나를 향해서 달려올 수 있는, 또 나를 향해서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남은 긍휼의 시간이다 그 말이네요. Many will choose me, but many more will perish. 이 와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겠지만 그와 반면에 더, 더 많은 사람들이 more will perish, 계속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As well from all the calamity and disasters. 이 세상에 다가오는 모든 재난과 이 모든 심판을 통해서, 재앙을 통해서 또한 많은 사람들이 will perish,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And many refuse to see nor believe that what is spoken of in my word is what is staring them in the face. 많은 자들이 나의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 성경에 내가 말한 모든 것들을 믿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거부함으로써 그들은 이 모든 싸움에서 staring them in the face, 나의 얼굴을 바르게 바라보지 못하고 나의 기록된 말씀에 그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거절한 결과가 그렇게 된다. They want to be washed away by a flood of a tsunami to believe. 그들은 여전히 이 세상에 영적인 육적인 홍수와 쓰나미로 인해서 쓸려 나가기를 원한다. The judgment are here. 모든 심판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And they will not relent. They are getting worse and there is no going back. 그들의 모든 상황은 더 악화될 것이고 결코 돌이킬 수 없을 것이다. The time to choose me is now. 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선택하는 것은 바로 지금이다. Before all hell breaks loose. 모든 지옥의 문들이 열리기 전에 바로 지금이다. They see but don't believe. 그들이 이 모든 지옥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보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믿지 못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 여러분 충격적인 일들이 막 쏟아지고 벗어나도 그들은 영적으로 깨닫지 못한다고 하네요. They hope by morning all will be calm and the sun will be shining, which is far from the truth. 그들은 아침마다 태양이 뜨고 고요한 아침이 오고 태양이 비치는 것을 소망하지만 그것 가지고는 far from the truth, 진리에서 멀다. This will make them fearful and faint of heart, for all they will be behold with zero preparedness on their part. 전혀 준비하지 못하고 제로 제로 상태에서 준비되지 못한 자들에게는 faint of heart, 완전히 마음이 기절하게 되고 fearful, 두려워하게 되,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이다.
준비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살지 못하고 준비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충격과 공포의 시간이 남아있네요. I have warned and warned and now it will come sweeping through the earth. 이 모든 충격과 심판과 공포와 고통이 이 지구를 sweeping, 완전히 쓸고 지나간 것을 I have warned and warned. 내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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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해왔다. Those that will not be found worthy will fall. 이곳에서 탈출할 가치가 없는 자들은 모두가 떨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깨어 기도하라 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There's no two ways about it. 절대 이 세상에는 두 개의 길이 없다. I warned to save. 나는 구원받으라고 경고했다. But many have ignored. 그러나 많은 자들이 역시 이것을 무시하고 있다. And have laid back to enjoy life and the fake short-lived peace before them. 그들에게 놓여있는 거짓 평강과, 평강과 평안과 노후 대책과 연금과 이런 황당무계한 사탄마귀의 거짓말의 fake short-lived, 속아서 짧은 생활을 낭비하고 enjoy life, 자기들이 생애만 즐기기 위해서 그들은 여전히 나의 모든 경고를 무시해왔다. Whose report will you believe? 도대체 누가 무엇을 얘기해 너희들이 믿겠느냐? I am coming, daughter. 딸아, 나는 오고 있다. 나 예수는 오고 있다. And I will bring many down and raise many up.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일으켜 세우게 될 것이다. And the world will be shocked at the giant that will fall that have become idols to many. 이 세상은 노아의 때와 같이 거대한 거인들이 출현하고 네피림이 출현하는 게 will be shocked, 충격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들이 디엔에이가 한순간에 변화돼서 아마도 그죠? 무슨 뭐 트랜스포머가 되든지 좀비가 되든지 아무튼 한순간에 말이죠. 누룩이 확 부풀어 오르듯이 충격적인 쇼킹된 세상이 온다는 거죠. The world will be shocked at the giant 라네요. 이러한 모든 거대한 거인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지게 될 것이다. Names not known and never heard of will take center stage moving forward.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괴물들이 이 그 모든 무대의 중앙으로 계속해서 몰려오게 되고 For they have been found worthy to stand in my light and to represent me in all areas before it all comes to a close. 나의 모든 이 세상의 생명의 빛을 닫히게 할 것이다. These times are very soon before you. 이러한 시간은 즉시로 이 세상에 일어날 일이다. That I will flip the script upside down To reveal what has been hidden, hidden all along. 이러한 모든 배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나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히 계시하고 드러내게 될 것이다. So, 그러므로 brace yourselves for the greatest time in history where I, the creator of the universe, will show myself strong and mighty through my chosen remnant. 그러므로 나의 특별히 택한 백성 부르심을 받고 빼내심을 위한 나의 교회를 향해서 나 자신은 강하고 강하게 Creator of the universe, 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인 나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 속에 너 자신을 완전히 나 자신을 너에게 계시하고 the greatest time in history where 이 역사의 가장 위대한 순간에 brace yourselves, 너 자신들을 내가 이끌어갈 것이다. 그 말이네요. 특히 남은 자들에게 my chosen remnant. Worry not over your situation now. 너희들이 지금 상황이 어떠한 슬픔이든 기쁨이든 고통이든 간에 너희들이 처한 환경으로 worry not, 두려워하거나 근심 걱정하지 말아라. It is all about to change in ways you have never dreamed of. 결코 생각하지 않은 어떠한 모든 것으로 것으로 완전히 all about to change 바뀌게 될 것이다. If I would have told Joseph while in prison that he would be the prime minister of Egypt. 너희들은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내가 이 애굽에서 그를 총리로 삼았던 것을 기억하느냐? He would not have believed it for one second world. I'm raising my faithful ones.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될 것이라고 그는 절대 생각하지 않았다. 나 하나님 여호와 나 예수 그리스도가 I'm raising my faithful ones. 나의 충실한 자들을 일으켜 세웠느니라. And you will be a double over of what I have done for you. 이러한 모든 엄청난 일을 하는 행하는 하나님 여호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double over에 더 엄청난 경외와 공경과 존경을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Shout with joy for what is before you. 너희들 앞에 있는 큰 기쁨을 향해서 소리쳐라. Sing aloud with thanksgiving and jubilation for I the Lord. 나 주 여호와 곧 예수 그리스도의 희년과 이 엄청난 감사와 이러한 희년의 해를 통해서 감사로 sing aloud, 큰 소리로 찬양하라. Your Father, 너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라. 예수를 찬양하라. Has done these things, 이 모든 일로 일을 행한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와 그리스도를 향해서 큰 소리로 찬양하라. Thanksgiving, 감사하라. Jubilation for, for I the Lord. 나 예수 그리스도의 희년을 감사하라, 찬양하라. 기뻐 노래하라. Shout with joy, 기쁨으로 외치라 그 말이네요. Be thou faithful to the very end.
마지막까지 충실하고 충성된 종이 되라. 그 말이네요. 아, 결국 이 말씀에는 이제 성경에 누가복음 또 그죠? 어, 모든 깨어있으라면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But stay awake all at all times. 항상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Praying, 기도하라는 겁니다. That you may have strength to escape all these things. 이 모든 일을 벗어나고 that are going to take place. And 이 모든 일이 일어날 때에 stand before the Son of Man. 인자 앞에 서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라는 말이 생각나네요. 자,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이 시대에 절망하고 있는 딸들에게, 아들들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닌가 봅니다. 야구권이 지금 뭐 막 올라왔는데 이백삼십 명이 봤고요. 오늘도 스물세 명이 봤는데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에게 전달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일어난 이 충격적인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고통과 절망과 아픔과 슬픔을 마치 에스더의 그 부림절같이 하루아침에 슬픔이 변화해서 기쁨이 되고 화관을 우리 머리에 씌워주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기쁨과 놀라움의 희년의 순간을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시겠다는 그런 감동이네요. 여러분, 예수 말씀이 됐습니까? 해피.